안녕하세요. 피터의 일상의 피터입니다. 자, 오늘은 십일월 십칠일입니다. 요즘 날씨가 계속 포근하네요. 지금 아주 햇살이 엄청 좋아요. 비타민 D 쏘이러 나왔습니다. 나왔다가 또 공원에서 이렇게 또 한 가지 나뭇잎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봐가지고 무슨 잎인지 알겠습니까? 아, 이래 봐가지고 알기 어렵죠. 제가, 저도 이거 잘 봐도 모르겠어. 근데 이건 이제 봄에 보면 이제 쉽게 알 수 있는데 이렇게 가을에 보면 되게 어려워요. 이렇게 이파리가 작은 잎사귀들이 이렇게 많이 나 있는데 지금 이제 거의 단풍이 들은 거잖아요. 이게 봄은, 봄에 보면 엄청 쉬워. 이게 이제 그 우리 제가 봄에도 촬영했었는데 이제 조팝나무네요. 조팝나무. 이렇게 쭉 무슨 그 밥알같이 이렇게 흰 알, 알 같은, 어? 티밥 같은 게 이렇게 쭈르륵 달리는 거 있죠. 조팝나무라고 뭐 잘 알잖아요. 우리 뭐 조경수를 많이 하니까. 여기도 이제 공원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조팝나무가 있는데 지금 단풍 나뭇잎들 다 지고 이제 여기 다 졌잖아요. 그죠? 많이 지고, 이것도 이제 그 누구야, 제가 이제 잘 촬영했던 그 저기 무슨 나무야, 이 화살나무, 예, 혼잎나물이라는 거. 이것도 지금 다 졌어. 지금 단풍잎 몇 개 없어. 이파리 이렇게 한두 개만 이제 마지막 잎새처럼 남아 있고 이제 다 졌어요. 저쪽에도 지금 이제 완전히 졌잖아요. 그죠? 완전 낙엽이 됐어. 근데 그래도 지금 아직 붉게 남아 있는 건 이 조팝나뭇잎이야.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그냥 담아 놓는 겁니다. 뭐 보거나 말거나 믿거나 말거나 뭐 그런 거죠. 아 참, 그러고 보니까 엊그제 배운 영어가 생각나네. Believe it or not. 그래서 믿거나 말거나 이러네. 미국 놈들은. 아, 놈은 참 빼야지. 미국 사람들, 영국 사람들은 그러네. Believe it or not. 믿거나 말거나 그러네요. 재밌네 또. 그래서 지금 머리 이렇게 치매 예방도 해보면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 지금. 그래서 아, 이 나무는 조팝나무다. 그래서 봄에는 그렇게 흰, 흰색의 꽃이 피는데 이렇게 가을에는 또 이렇게 단풍을 주네. 그래서 좀 늦게까지 남아 있는 거네 그래도. 그래서 지금 십일월 십칠일인데도 이렇게 좀 남아 있어서 제가 이렇게 그냥 담아 놓는 거죠. 뭐, 뭐 이유가 있습니까? 뭐 그렇죠. 이유가 없죠. 아, 그렇죠. 이유가 없죠. 그냥 뭐 이것이 인생이다 뭐 이제 그런 거라고 할까. 그래서 아, 어제 배운 영어가 그런 게 있네 진짜. This is life for some reason. 아, for some reason. For some reason이 뭐 그런 거래네. 아, for some reason. 뭐 어떤 이유가 있다면 이런 거고, 뭐 말로 표현할 수는 없지만 뭐 이런 뜻이래네. 아이러니컬하게도. 그래서 for some reason, this is life. 이것이 인생이다. For some reason. 아, 뭐 그런 얘기예요. This is life for some reason. 그래. 그래서 for some reason이라는 게 좀 특이한데 하여간 좀 미친 척 떠들어 보는데, 그래서 이렇게 촬영하고 있는 것도 또한 그냥 인생이다. This is Life라 그랬죠. 그죠? This is life. 그래서 이렇게 그냥 촬영해 놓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순간에는 이렇게 이제 떠들었다는 것을, 이것을 봤다는 것을 그냥 한번 이렇게, 자, 꽃이라고 하지 않고 단풍이지만 뭐 어찌 보면 이제 꽃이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제 꽃보다 뭐 아름답다 이런 말도 하고 그러는데, 그래서 이렇게 그냥 담아 놓겠습니다. 그냥 또 그냥 정말로 이제 며칠 있으면 완전히 져버릴 거잖아요. 그죠? 완전히 져버릴 건데 이제 이렇게 계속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는 거예요. 이제 곧 이제 찬바람 불고 이제 눈 오고 하면 끝이잖아요. 근데 어, 여기 뭐야? 흰, 빨간 열매도 있네. 아, 여기는 이제 누가 이제 꺾어다 놨나? 이거 뭐야? 아, 누가 산수유 나무를 여기다 그냥 꺾어다 놨네. 이게 나무가 있는 게 아니네. 나무는 없고 그냥 누가 산수유 열매를 잘라다 여기다 놨나 봐. 산수 열매가 요렇게 이쁘게 있네. 지금 또 산수 열매가 엄청 많아. 그래서 이거 좀 따서 어떻게 차로 만들어 먹고 싶은데, 뭐 씨앗이 뭐 독이 있다고 해서 씨앗을 빼내는 게 좀 번거로워서 지금 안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해볼까 막 생각을 해요. 시간도 있고 그러니까.
코로나 극복을, 어? 코로나 때문에 극복을 안 하면, 어? 극복하려고 돈을 쓰지 않으면 나라 경제가 망해. 나라 경제가 망하면 집값 떨어지는 건 당연한 거고.
그래서 이제 이렇게 지금은 이제 지나가는 분이 있어서 제가 이제 말 안 하고 지나가는 분 얘기가 좀 들렸네요. 그래서 뭐 이제 지나가시는 분도 뭐 경제가 살아야 주식이 산다 뭐 이런 말씀 하시는데, 자, 이렇게 해서 그냥 좀 보는 거죠 뭐. 자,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나무가 조팝나무라는 거 여기 이제 증명이 되잖아요. 자, 이 나무가 조팝나무라는 여기 써 있으니까 이제 확실히 알겠죠. 조팝나무. 그래서 가을에는 이렇게 컬러풀하게 이렇게 이제 볼만하다, 볼만하다 뭐 이런 얘기예요. 볼만하다. 그리고 봄에는 이제 또 그 하얀 꽃으로, 아주 하얀 꽃으로 또 봄을 또 일찍 알려가지고 이제 우리 기분을 설레게 하고 그러죠. 자, 근데 마지막까지 또 우리한테 이렇게 아름다움을 표하고 있는데 우리는 잘 못 느껴, 이게 조팝나무인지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조팝나무 한번 보는 거죠, 뭐. 자, 한번 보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뭐 이것이 뭐 힐링이 될지는 모르겠어요. 힐링은 될지 모르지만 그냥 이렇게 또 공원에서 비타민 D를 쏘이면서 이렇게 조팝나무를 촬영하는 놈도 있다. 이것이 또 인생이다. 뭐 이러면서 자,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너무 또 길면 욕먹죠. 자, 내용도 없는데 볼 것도 없으면 더 짜증나겠지. 그래서 요만큼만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아, 여기 요만큼만 보겠습니다. 피터의 일상의 피터였습니다.